셀레나 고메즈의 보모들을 눈치챘나요? 만약 그들이 벤니 블랭코와 말을 하면 해고당합니다. 레프로마티스 슬로우스로 진단받고 결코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나서 셀레나는 자주 외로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녀는 자신을 동반할 몇 명의 보모를 고용했습니다. 그러나 셀레나의 보모가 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그녀의 보모들은 세 가지 엄격한 규칙을 준수해야 합니다. 첫째, 언제나 대기해야 합니다. 둘째, 셀레나의 사생활이나 일정 등을 유출해서는 안 됩니다. 셋째, 자신의 맞부름을 한 남자와 말을 하면 안 됩니다. 제스틴 비버와 연애를 했을 때 셀레나는 자주 불안감을 느꼈습니다. 게다가 레프로마티스 슬로우스의 영향으로 불안장애에 걸렸습니다. 그래서 맞부름을 한 벤니의 따뜻한 동반에 셀레나는 점점 빠져들었고 천천히 셀레나의 맞부름을 한 남자에 대한 독점욕이 더욱 강해졌습니다. 심지어 벤니가 보모와 말하는 것을 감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그녀는 모든 보모를 해고하고 풍부한 보상을 주고 벤니만이 혼자 자신을 동반하게 했습니다. 만약 당신이 벤니라면